구월 칠일 날마다 말씀 한 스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나는 양입니다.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행복하기를 원합니까? 부족함이 없기를 원합니까? 푸른 풀밭에 눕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나 자신이 양이라는 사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깨닫고 나답게 사는 사람은 그리 흔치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우리를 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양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안다면 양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생명체들은 자기 방어 능력이 있는데 양은 자기 방어 능력이 없고 누군가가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양은 보기에는 깨끗하지만 실제로는 더럽습니다. 스스로 깨끗해질 수 없고 누군가가 정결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양은 방향 감각이 없고 시야가 좁아 삼 미터 이상은 볼 수 없어서 한번 길을 잃어버리면 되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양의 모습, 자기 방어력도 없고 스스로 정결하게 할 수도 없고 방향 감각도 없어서 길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이 모습이 바로 나 자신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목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삯꾼 목자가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돈을 받고 고용된 목자는 양을 돌보는데 생명을 바치지 않고 양을 잘못 인도합니다. 그러나 양을 위해 생명을 바치신 주님께서는 영원한 선한 목자이십니다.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악으로 끌고 가는 모든 사단의 역사로부터 생명을 걸고 건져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기 보호도 못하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방향 감각도 없는 양이 바로 저입니다. 주님께서 제 목자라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